지난 6월에 처음으로 5년 만에 손익분기점을 넘겼습니다. 사업에 더 집중해야 하는 시기에 패스트파이브로 사무실을 옮긴 건 정말 좋은 선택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패션 인공지능 솔루션 기업 옴니어스 대표 전재영입니다. 옴니어스는 패션 온라인 비즈니스 성장을 돕는 인공지능 스타트업입니다. AI 솔루션을 통해서 패션 검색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개인화 추천을 고도화하는 서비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난 6월에 5년 만에 손익분기점을 넘겼습니다. 특히 B2B 기술 스타트업의 토양이 척박한 우리나라에서 만든 결과라 굉장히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제 일부 능선을 넘은 만큼 자만하지 않고 더 큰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전에 임대 오피스에 있었습니다. 사무실 공간을 확장해야 되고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어려웠었고, 저희가 1년마다 이사를 가야 하다 보니까 이제 기회비용이 굉장히 컸습니다. 패스트파이브에서는 전담 매니저들이 건물 이슈, 사무 공간까지 관리해주기 때문에 확실히 좋은 서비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업에 더 집중해야 하는 시기에 패스트파이브로 사무실을 옮긴 건 정말 좋은 선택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패스트파이브 커뮤니티 매니저분들은 사무실에 대한 불편한 사항이나 저희가 필요한 부분을 말씀드리면 항상 성실껏 저희의 이야기를 듣고 해결해 주십니다. 사업에 집중해야 하는 스타트업이라면 업무 환경에 고민이 정말 많을 텐데요. 패스트파이브에서는 그런 고민을 모두 해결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